네, 안녕하세요. 저는 동감 십팔 기에서 활동하고 있는 김다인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저의 시험기간 일상을 브이로그로 담아왔으니 함께 보러 가보실까요? 저는 이제 수업이 다 끝나서 이제 밥 먹고 공부를 하러 갈 예정입니다.
어, 찍어도 돼. 나 지금 민규한테 브이로그 찍으러 온 거야?
야, 나 문 좀 열어줘. 어, 어, 어. 아니야. 야, 오드아 있네? 저는 이제 집 책상에 앉았고 이제 다시 공부를 이어나가 보려고 합니다. 지금은 이제 재무관리 앞에 파트부터 다시 한번 복습을 해볼 예정입니다. 화이팅! 저는 지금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가지고 이 쿠키, 이제 제가 요즘 진짜 빠진 과자를 사왔고 이제 아마 저는 한 세 시까지 달릴 예정입니다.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동감 십팔 기 회장 최유석입니다. 저희 시험 기간 일상을 한번 공유해드릴까 합니다. 그럼 안녕, 이따 만나요. 오늘 계획했던 대로 짝선작후 대사님들과 함께 시험 공부를 하려고 합니다. 다 같이 한번 인사 한 번만 해주실래요?
안녕하세요.
혹시 네, 저희 자기소개 한 번만 간단하게.
안녕하세요.
동감 십구 기에 선발된 이사학번 회계학과 김시연이라고 합니다.
저는 동감 십구 기 경영학과 이사학번 최진경입니다.
함께 밥을 먹고 시험 공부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는 백소정으로 밥을 먹으러 와가지고 이제 밥을 함께 먹고 열심히 공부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저희는 이제 섹터 커피바에 와가지고 함께 다 같이 카공을 시작할까 합니다. 무슨 공부를 하실 건지 자랑 한 번만 해주시나요?
저는 회계 원리를 공부할 겁니다.
아, 확실히 회계학과 하시다 보니까 회계 원리를 공부하신다고 하시네요. 혹시 진경 후배님은 어떤,
저는 운영관리 공부를 하겠습니다.
아무것도 없는데,
아, 곧 책 꺼낼 겁니다.
아, 네. 저희 예원 대사님 혹시 어떤 공부를 딴짓하는 것 같긴 한데 알겠습니다. 그럼 저희 다 같이 이따 뵙는 하겠습니다. 안녕. 저는 당장 다음 주 월요일 날 영어학 입문 시험이 있어가지고 공부를 해볼까 하는데요.
우와.
파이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석대사님 공, 공부하신다더니 본인이 나오는 파트만 보시는 건가요?
네. 어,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 출연 욕심 때문에
아, 아무래.
의전 브이로그를 시청하고 계십니다. 진짜 본인을 <laughs> 보시네요.
저는 지금 시험 공부를 하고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고학번이고 나이가 좀 있다 보니까 아직까지 아이패드나 이런 전자기기를 쓰면서 공부하는 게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모든 거를 이렇게 다 프린트해가지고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옆에 있는 짝선짝 후배님들이 비웃고 계시네요. 그래서 조금 부담스럽긴 한데 다시 열심히 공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네, 공부한 지 이제 한 세 시간이 지나가는 시점에서 이제 마칠까 합니다. 오늘 공부 끝. 포토이즘까지 찍고 오늘 짝선 착구 조랑 시험 공부까지 마쳤는데 혹시 어떠세요? 다 공부 잘 하셨나요?
그거 빼고 좋았어요.
안녕하세요. 동감 십팔 기 서소라입니다. 개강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이렇게 벌써 시험기간이 찾아왔는데요. 시험기간을 맞아서 공부를 하는 브이로그를 촬영해 받게 되었습니다. 지금 제가 있는 곳은 제가 살고 있는 기숙사인데요. 이곳에 열람실이 마련돼 있어서 그곳에서 공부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이따 만나요. 제가 요즘에 그릭 요거트에 빠져가지고 방금 배달을 시키고 다시 먹으러 휴게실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은 새벽 세 시이고 지금 자러 가려고 합니다.
이 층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소라 대사님 뭐 시키셨어요?
저는 참치덮밥 시켰어요.
음, 지은 대사님은요?
저는 연어덮밥입니다.
아, 잘 안 열리는데요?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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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개예요.
그쵸? 이게 따로 있어요. 이게 따로 왔어요.
우와, 뭐야?
아, 이렇게. 어, 제 것만 좀 그런 거 아닌가요?
아닙니다.
그냥 밥에 간장인데 왜 이렇게 맛있지?
그치?
<laughs> 배고파서 그런가?
근데 비법
시험 기간에 잠깐 산책하러 나왔어요.
네, 여러분 드디어 시험 첫 번째 날입니다. 힘내서 파이팅하고 오겠습니다. 파이팅! 저는 아무래도 오늘 밤을 새야 될 것 같습니다. 음.
다음으로는 이런 비씨아이 기술의 문제점과 해결 방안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비씨아이 기술이 아직 상용화되지 못한 이유는 많은
네, 이렇게 저희 시험 기간 모습을 보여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은 시험 다 끝나셨나요? 저도 아직 시험 두 개가 남아서 저와 같이 조금 더 힘내보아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시험 공부를 시작한 지 이제 한 삼 일차가 됐는데요. 오늘은 시험 기간 공부를 하기 이전에 연등을 만들러 갑니다. 저희 학교는 매월 오월 십오일 석가탄신일을 맞이해가지고 연등 행렬에 참여를 하고 있는데, 아코 연등을 만들어서 연등 행렬에 참여한다고 해서 저랑 이제 다인 대사님과 함께 연등 봉사에 참여하고 공부를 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코 연등 만드는 거 한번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문화관 지하 일 층에 있는 갤러리 동국에 와서 이제 아코 등불을 제작하러 왔습니다. 어떻게 좀 잘하실 수 있나요, 다인 대사님?
파이팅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그 의천 대사님, 시험 기간 이렇게 만들고 계신데 어떠신가요?
어, 환기되는 것 같고 너무 좋습니다.
확실히 시험 기간에서 더 재밌는 것 같지 않나요, 준성 대사님?
재밌어요.
그래서 저희 동감만의 아코를 하나 완성을 했습니다. 옆에도 이제 지금 의천 대사님과 준성 대사님도 만들고 있지만 이제 저희는 시험 공부를 하러 가야겠죠? 시험 공부하러 가보겠습니다.
기본 준비는 해주되.
십칠 기 선배님인 수민 선배님과 함께 수업을 듣고 있는데 쉬는 시간을 맞이해가지고 예원 대사님과 이렇게 페이스타임을 하고 있습니다.
쉬는 시간입니다. 여러분, 동감 브이로그 너무 오랜만이에요.
아무래도 시험 기간에는 뭐니 뭐니 해도 다 모든 게 재밌는 시간이죠.
맞아요.
일단 예원 대사님 인사
안녕. 여러분 공부 화이팅 하세요.
화이팅! 오늘 아침에 아코 연등을 만들고 점심에는 백팔 리더스 일원으로서 팔각 연등까지 만들었는데요. 그리고 이제 야간까지 끝나서 수업이 전부 끝났습니다. 근데 오늘 저희 학교에서 가장 큰 연례 행사 중에 하나인 봉축 점화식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모습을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따라라라따 따라라라따. 진짜 이쁘지 않나요? 이게 이제 저희 축제 때뿐만이 아니라 석가탄신일 그리고 오월, 유월까지 지속적으로 진행될 예정이어서 여기 팔정도뿐만이 아니라 저희 학교 곳곳에 연등이 다 펼쳐져 있습니다. 진짜 멋있지 않나요? 그래서 지금 많은 분들이 이렇게 사진도 찍으시고 계십니다. 아무래도 오늘 시험 공부는 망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팔정도에 켜진 연등 진짜 이쁘지 않나요? 네, 이 연등들이 다 이어져가지고 이렇게 명진관까지도 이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공부를 도대체 언제 하죠? 그럼 이제 공부 열심히 하고 계신 대사님들 브이로그를 보러 가겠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동감 십팔 기 부회장 김수빈입니다. 저의 시험기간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 영상으로 찾아왔습니다. 오늘 하루도 화이팅! 화이팅! 오늘 첫 수업 있는 학림관으로 이동 중입니다. 날씨가 정말 좋네요.
네, 제 점심은 지난달에 양반죽과 동감이 함께 진행했던 행사에서 나눠줬던 전복죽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에이에스엠알.
수업을 모두 마쳤습니다. 멘토링까지 약 세 시간 정도 시간이 비어서 중앙도서관에 가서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오늘 열두 시에 시험이 있는데 지금 현재 시간 아홉 시고요. 두 시간 정도라도 먼저 가서 공부를 해보려고 합니다. 벼락치기 잘할 수 있겠죠? 화이팅!
네, 드디어 중간고사가 끝이 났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공부를 하지 않아서 조금 성적이 아쉬운 것 같습니다. 그래도 중간고사의 장점이 바로 기말고사는 두 번째 기회가 있다는 건데요. 이번 기말고사는 제가 열심히 공부를 해서 더 좋은 성적 받도록 노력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중간고사, 기말고사 모두 좋은 성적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동감 십팔 기 부회장 김수빈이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드디어 결전의 날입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는 네 개의 전공시험이 남아있습니다. 그래서 어제랑 오늘 밤, 밤을 새서 공부하느라 좀 상태가 이렇게 초췌한데요. 이제 좀 족보를 정리해가지고 이렇게 정리를 한 다음에 끝까지 한번 시험을 잘 보기 위해서 마지막 파이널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약 지금 한 세 시간 후에 시험 세 개를 보고 또 야강의 시험을 봐야 돼서 시험 잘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동국대생들 화이팅! 저는 이렇게 오늘 전공 네 개 시험까지 마치면서 중간고사가 끝이 났습니다. 물론 과제가 조금 남아있긴 하지만은 이렇게 중간고사 끝나고 이제 저희 오월 축제랑 해오름제 등과 같은 학교 행사들이 다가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이상 저희 시험기간 최혜석 대사님의 브이로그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